앵보야, 나 요새 영화 볼 거 없어가지고 해리포터를 본단 말이야.
응? 어.
집에 그 해리포터 소설책이 있어.
<laughs> 어.
그걸 둘 다 봤단 말이야. 너 혹시 해리포터 불의 잔 봤냐?
그 여자 나 영화로만 봤어.
소설판 덤블도어를 보면은 졸라 인자하게 말하거든, 덤블도어가.
어. 그지, 약간 그 성격 좋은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 있지.
그 소설판에서는 그냥 졸라 인자하게 "Harry, did you put your name in the Goblet of Fire?" 하면 이제 해리가 그거 보고 졸라 침착하게 또 "No, sir" 하면 이제 인자하게 끄덕끄덕 하거든.
어.
근데 이제 영화판은 너도 봤을 거 아니야.
화 존나 내잖아.
그 존나 멀대 같은 사람이 "This is Cassius" 하면서 유리 팍 쟁을 하면서 "Harry, did you put your name on the Goblet of Fire, you fuck piece of shit, you little take." "No, sir, no." "Yeah, you little, how you dare you, Harry, I'm gonna kill you, curse you, curse you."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바로 그냥 해리포터 끝.
아니 씨발 영화에서 욕 안 하잖아.
<laughs> 옆에 있던 볼드모트 끼끼빠빠 존나 못해가지고 웃다가 바로 그냥 아!
아!